이천이십일 년 새해 벌써 첫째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지난번 이천이십 년 놓쳐선 안 될 영화 극영화 부문에 이어 다큐멘터리 영화 부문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큐멘터리 부문도 지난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작품의 톤과 분위기, 메시지와 내용별로 고려해서 나눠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은 시사형 다큐멘터리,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한 문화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담은 문화형 다큐멘터리, 그리고 세 번째는 특별한 인물의 특별한 일을 감독님만의 시선으로 담은 인물형 다큐멘터리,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자신과 가장 가까운 가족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카메라에 담은 가족 밀착형 다큐멘터리로 나누어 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천이십 년 놓쳐선 안 될 한국 다큐멘터리 영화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시사형 다큐멘터리입니다. 시사형 다큐멘터리는 어떤 시대적 메시지 혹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만한 실제 사건, 실제 인물들을 다룬 작품으로 구성해봤는데요. 제가 선정한 이천이십 년 시사형 다큐멘터리 두 작품은 바로 김성민 감독님의 증발과 김미례 감독님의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입니다. 작품 증발은 이십 년이 넘도록 사라진 딸 준원이를 찾고 있는 최용진 아버님과 그 가족을 그린 작품인데요. 장기 실종 아동과 그 가족을 다룬 국내 최초의 다큐멘터리 작품으로 이천십구 년 서울 독립영화제 최우수 장편상에 더불어 제십일 회 디엠제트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젊은 기러기상, 제팔 회 무주산골영화제에서 감독상인 나봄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사실 개봉 당시에 제가 다른 일정이 있어서 차마 리뷰 영상을 만들지 못했지만 저뿐만 아니라 사천 명이 넘는 관객들이 작품을 봐주시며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증발이라는 작품을 보고 난 다음 느낀 점은 작품에 등장하는 최용진 씨와 그 가족을 응원하게 될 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아픔을 전시하려 하지도 않고 모든 관객들이 한마음으로 희망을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아직까지도 이렇게 사회의 사각지대에 놓인 장기 실종 아동은 이천이십 년 기준 오백육십사 명이라고 하니 작품을 보는 내내 어딘가 먹먹하면서도 지쳐가는 가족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더 이상 아픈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한 번쯤 우리 옆을 지나갔을 수도 있는 준원이와 가족들을 꼭 기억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사각지대를 더 좁히기 위해서라도 한 번쯤 작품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함께 선정한 동아시아 반일무장전선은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삼십일 도쿄 미쓰비시 중공업 빌딩을 시작으로 일 년가량 이어진 일본 전범기업 연속 폭파 사건의 가해자였던 일명 동아시아 반일무장전선에 대한 이야기로 전범국 전범기업에 가해진 폭탄 테러 사건의 주인공들이 일본인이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다큐멘터리였는데요.
가해의 기억을 잊었다고 생각했던 그들이 사실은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일본 사회의 성찰을 부르짖고 있었고, 폭력이 정당화될 수는 없지만 자신의 인생을 이 사건으로 인해 빼앗긴 사람들의 삶을 그린다는 점에서 특히 꼭 봐야 할 작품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작품은 제이십일 회 부산영화평론가협회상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하였으며 천 명이 넘는 관객들이 해당 작품을 관람해 주셨고, 관객들은 일본 사회의 모순과 이를 격파하려 했던 노력, 목소리가 담겨 있어서 좋았다는 관람평을, 그리고 사람을 죽이고 말았다는 가해자의 기억과 그것을 생각하고 자신을 책망하는 부대원들의 현재 모습까지 그려낸 작품에 감동했다는 등 다양한 관람평을 남겨주셨습니다. 증발은 유튜브를 포함한 브이오디 플랫폼에서 관람하실 수 있지만 아쉽게도 작품 동아시아 반일무장전선은 감상할 수 있는 곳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저도 관람할 수 있는 곳을 알게 되는 대로 혹은 브이오디로 감상할 수 있게 되면 밑에 설명란에 꼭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문화형 다큐멘터리 부분입니다. 우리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혹은 어떤 단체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문화, 의식이 주요 내용인 작품들로 구성해봤는데요. 제가 선정한 이천이십 년 문화형 다큐멘터리 부문은 바로 박윤진 감독님의 내언니 전지현과 나, 그리고 김동일 감독님의 봉쇄수도원 카르투시오입니다. 작품 내언니 전지현과 나는 운영진 없이 온갖 버그와 매크로가 난무하는 게임 일렌시아의 십육 년차 유저 박윤진 감독이 여전히 남아있는 다른 유저들을 찾아다니며 게임을 여전히 하고 있는 이유를 묻고 그 과정에서 다시 한번 더 게임에 대한 애정과 고마움을 표현하는 내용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로 제칠 회 춘천영화제, 제십이 회 디엠제트 다큐멘터리 영화제, 제이십이 회 정동진 독립영화제 등 다양한 영화제에서 수상을 하며 많은 관객과 평론단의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이런 입소문에 힘입어 누적 관객 이천삼백 명을 넘는가 하면 많은 이십 대, 삼십 대의 추억을 불러일으킨 작품입니다. 또한 함께 선정된 작품 봉쇄수도원 카르투시오는 아시아 유일의 봉쇄수도원인 경부 상주의 카르투시오 수도원에서 침묵과 고독, 스스로 선택한 가난의 삶을 살아가는 수사들의 일상을 그린 작품으로 작품의 대부분이 대화도 거의 없고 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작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기운과 아름다운 사계절의 모습, 그리고 수도사들의 아름다운 일상을 통해 지치고 힘든 오늘날 작은 위로와 힐링이 되어주었고 사천칠백 명이 넘는 관객들이 이 작품을 통해 위로를 받았습니다. 또한 작품을 관람한 많은 관객들도 종교의 유무를 떠나 작품에 대한 감탄과 긍정적인 관람평을 남기며 관람을 자발적으로 독려하기도 했습니다. 작품 내언니 전지현과 나는 아직 상영관에 걸려있는 작품이며 추후에 브이오디와 유튜브에 업로드가 될 예정인 것 같고요. 작품 봉쇄수도원 카르투시오는 지금 바로 유튜브와 브이오디 서비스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한 부분은 바로 인물 집중형 다큐멘터리입니다. 인물형 다큐멘터리는 특별한 인물과 동행하며 그만의 특별한 여정을 카메라에 담은 작품인데요. 이번엔 세 작품입니다. 제가 선정한 인물형 다큐멘터리 세 작품은 바로 민병우 감독님의 몽마르트 파파, 박혜령 감독님의 밥정, 정형민 감독님의 카일라스 가는 길입니다. 작품 몽마르트 파파는 중학교 미술교사에서 정년 퇴임을 하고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에서 그림 그리는 걸 목표로 하는 아버지를 카메라에 담은 민병우 감독의 작품으로 제주 프랑스 영화제, 유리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등 다양한 영화제에 초청을 받았으며 무려 칠천 명이 넘는 관객이 작품을 관람한 후 작품의 주인공 민영식 아버님의 삶, 그리고 자신의 삶을 더욱 응원하게 되었다는 관람평이 가득한 영화입니다. 또한 작품 밥정은 자연을 재료로 삼아 자연 친화적인 요리를 선보인 임지호 셰프와 그가 모신 세 명의 어머니를 그린 작품으로 서울국제음식영화제, 디엠제트 다큐멘터리 영화제, 산세바스티안 국제영화제 등 다양한 영화제에서 초청 및 수상을 한 작품으로 만 육천 명이 넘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작품입니다. 저 또한 작품을 통해 정말 많은 감동을 받고 추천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임지호 셰프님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말, 따뜻한 요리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감동과 위로를 해준 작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선정한 작품은 바로 카일라스 가는 길입니다. 언제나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글을 쓰던 이춘숙 어머니와 함께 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출과 새벽을 만날 수 있는 티베트의 성지 카일라스로 떠난 정형민 감독님이 그 여정을 카메라에 담은 작품으로 여든네 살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힘든 내색 없이 시종일관 따뜻한 미소와 진지한 자세로 카일라스로 향하는 이춘숙 할머니의 모습이 정말 감탄스럽고 인상적인 작품이었는데요. 티베트 카일라스의 황홀한 배경과 이춘숙 할머니의 다정하고 따스한 말과 행동, 그리고 미소가 작품 내내 가득하며 이토록 위대하고 빛나는 여정을 다룬 카일라스 가는 길은 누적 관객 수 구천사백 명 가까이 되는 관객들을 만나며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작품을 관람하기 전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화면 상단에 제 리뷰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올려놓을 테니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품 몽마르트 파파와 밥정, 카일라스 가는 길은 모두 유튜브를 포함한 브이오디 서비스나 합법 플랫폼을 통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부문입니다. 자신과 가장 가까운 가족의 일상적이고 평범한 아기자기한 이야기를 담은 가족 밀착형 다큐멘터리 부문인데요. 제가 선정한 이천이십 년 가족 밀착형 다큐멘터리는 바로 구윤주 감독님의 디어 마이 지니어스와 한태희 감독님의 웰컴 투 엑스월드입니다. 디어 마이 지니어스는 영재를 꿈꾸는 막내 동생 윤영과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엄마를 불안하게 지켜보는 전 영재 출신 구윤주 감독이 가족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은 작품인데요. 부산국제영화제, 이비에스 국제다큐영화제, 광주여성영화제에서 초청되는 등 독특한 소재로 화제가 되어 천팔백 명이라는 관객에게 사랑받았으며 영재라는 단어가 가진 족쇄 같은 느낌을 가족의 입장에서 바라본 인상적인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웰컴 투 엑스월드는 아빠가 돌아가신 지 십이 년이 넘도록 할아버지를 모신 시월드에 갇혀있던 어머니가 드디어 시월드에서 벗어나 독립하게 되는 과정을 그린 작품으로 이비에스 국제 다큐영화제 아시아 부문 대상, 서울 독립영화제 새로운 시선상 등 다양한 부문의 수상과 후보에 오르는 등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저도 이비에스 다큐영화제에서 관객심사단을 하며 너무 인상 깊게 본 작품이라 여기저기 많이 추천도 하고 N차 관람도 했던 작품이었는데요. 이천이백 명이 넘는 관객분들이 작품을 기분 좋게 관람해 주셨으며 저 역시도 통통 튀는 장면 연출과 귀엽고 응원하고 싶어지는 모녀의 모습만으로도 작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두 작품도 역시 유튜브를 포함한 브이오디를 통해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난번 영상과 이번 영상을 끝으로 이천이십 년을 빛낸 다양한 한국의 독립영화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그 질병의 여파 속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작품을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작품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부디 이천이십일 년에는 상황이 더 좋아져서 다양한 작품들을 더 많은 관객들이 극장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브이오디 서비스로 풀린 작품들 중에서 불법 사이트 혹은 작품을 통째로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부탁드리지만 한국 영화계를 좀먹는 저열한 짓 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한국 영화, 한국의 독립영화를 사랑해주신다면 모두 합법 플랫폼을 통해서 아니면 브이오디로 구매를 해주셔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그런 채널이나 사이트를 발견하신다면 꼭 신고를 해주시거나 배급사에 알려주시는 것도 정말 한국 영화계를 위해 큰 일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작품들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또 다른 다양성 영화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